Reaching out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현장은 서울시청 한국은행 앞 초역세권에 위치한 브릴란테덕수궁 주거형 오피스텔 현장입니다.
warmth of peace beyond a fire.
해당 사업지는 지하 3층, 지상 15층 규모
Walking slowly,
1.5룸부터 투룸, 복층 구조까지 다양한 타입의 오피스텔 총 130세대와 근린생활시설이 분양 중에 있으며 지상 3층부터 15층까지는 오피스텔로 조성 예정에 있습니다.
pain I know
해당 브릴란테 덕수궁은 무려 60%를 훌쩍 넘는 높은 전용률과 더불어
I haven't won until
서울 최중심 상업지구 입지에 세대당 2평에서 3평의 대지지분까지 더해진 호텔급 오피스텔로서 기존 노후된 오피스텔에서 볼 수 없던 모든 평형대에 최고급 가전제품은 물론이고 일부 세대는 테라스와 복층 설계로 실사용 공간을 극대화시켜 만족감을 더했을 뿐만 아니라 풀옵션에 가까운 인테리어로 입주 시 비용적인 부담을 줄일 수 있다는 큰 장점과 더불어 입주민을 위한 피트니스 센터를 시작으로 골프 연습장, 넉넉한 주차시설, 완벽한 보안시설을 더해 기존 오피스텔에서 쉽게 만나보지 못한 프리미엄급 커뮤니티 시설과 특급 호텔에서나 누릴 수 있는 컨시어지 서비스, 하이엔드 life care 서비스를 다양하게 이용할 수 있는 오피스텔로서 중도금 무이자 혜택으로 계약금 외에는 입주 전까지 추가 비용이 전혀 들어가지 않고 담보대출 80%까지도 가능한 현장으로
quite a few knots and
현장 주변으로는 주거용 오피스텔이 전무하기 때문에 더욱 희소성이 있고 서울 4대문 안에 있는 오피스텔 중 분양가 또한 상당히 가벼워 실거주뿐만 아니라 투자에 관심 있는 분들께 더없이 좋은 고급형 오피스텔이라고 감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I haven't won until you are home.
해당 현장의 입지를 보자면 서울에서 가장 노른자 땅이라 불리우는 서울시청 앞에 위치한 초역세권 오피스텔로서 1, 2, 4호선 지하철이 도보거리에 위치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명동거리, 신세계백화점, 덕수궁은 물론 남산타워와 남대문 시장이 초인접한 환상적인 입지로 쇼핑과 문화시설까지 원스톱 이용은 물론 서울역이 바로 인근에 인접하여 2023년 개통 예정인 GTX-A 노선과 2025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는 GTX-B 노선은 물론 2024년 개통되는 신안산선과 2027년 운행되는 신분당선 등 전국 어디로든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이 가능하며 덕수궁과 서울시청 광화문을 잇는 중심 업무지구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입주 시점에는 지금보다 한층 더 경쟁력 있는 브릴란테 덕수궁 오피스텔이 될 것임이 확실해 보입니다. 그럼 궁금해하실 G타입 투룸 유니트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관에서부터 신발장과 팬트리 공간이 설치되어 있어 신발이나 그 외의 생활용품들을 깔끔하게 수납하실 수도 있겠네요.
The light hit your face. We were just kids, but I knew right away that I will be with you until I stop breathing. I will keep loving you as long as my heart's beating. Oh,
거실 쪽을 보자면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정화기 기본으로 설치되어 있네요.
go. I'm nothing without you. I don't know what I would do without you.
빌트형 세탁기와 건조기 기본 제공됩니다.
I choose. I wanna grow old with.
2인이나 3인 가족이 거주한다 해도 살기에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I would do without you.
거실 양쪽 면이 대형창으로 채광과 개방감이 뛰어나고 전체적으로 화이트톤의 인테리어를 사용하여 오피스텔에서 느낄 수 없던 시원함마저 확연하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With you the rest of my life. I will be with you until I stop.
기존 오피스텔에서 쉽게 만나보지 못했던 슬라이딩 도어로 거실과 침실의 구분을 하였으며
You as long as my heart's beating.
큰 침실은 더블 침대가 들어갈 정도의 크기가 마련되어 있으며 작지 않은 구조로 잘 나왔습니다.
You won't let go. I'm nothing without you.
붙박이장 기본으로 제공되어 옷 수납이나 관리에 대한 걱정이 전혀 없을 것 같네요.
I choose. I wanna grow old with you. I'm nothing without.
파우더 공간입니다.
Don't know what I would
거울은 터치식으로 조명 밝기가 조절 가능하고 세 칸의 서랍장 마련되어 있네요.
do without you, you, you.
Do without you, you, you. Do without you, do without you. We're like kids in the ballroom who's dancing all night with our stomachs full of butterflies. First time I saw your face, I fell in love. Oh, I can't believe you
모든 창호가 단열에 매우 우수한 로이 복층 유리로 시공되어 채광과 단열, 소음에 있어서는 불편함 없이 지낼 수 있어 특별함이 묻어나네요.
close. Promise you won't let go. I'm nothing without you. I don't know what I would do without you.
이 창을 열면 일부 세대는 덕수궁이나 남산타워의 멋진 뷰를 만나보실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I'm nothing without you.
주방을 보시면 삼성 비스포크 4도어 냉장고 기본 설치되어 있어 따로 비용을 들여 구입하지 않아도 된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듯 하고요.
I watch you as you drive. Do you know I'm looking? And I can't help but
광파 오븐 설치되어 있으며
know how much I love you. You put my favorite song on. I put my feet up. And we just sing along. And I can't help but feeling just loving this.
상부장은 상당히 많은 수납 공간으로 주방용품과 식기들을 수납하기에 넉넉하며
Can we stay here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 would? 'Cause I'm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forever? Forever,
주방 TV폰 설치되어 있네요.
ever.
렌지후드와 3구 인덕션 설치되어 있으며 개수대는 스탠볼이며 오피스텔에서 보기 힘든 주방 환기창이 설치되어 있어 특별함에 눈길이 가네요.
Do you know how much I love you? I put your favorite song
하부장 역시 수납공간 넉넉합니다.
you up. When I dance around, I can't help but feeling I'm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기역자형 주방으로 조리대와 싱크대의 위치가 가까워 동선을 최소화할 수 있겠습니다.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 would?
깔끔하고 세련된 공간으로 주부들의 로망이 담긴 주방입니다.
Can we stay here forever? Forever, forever.
Forever. I'm loving this moment.
작은 방입니다.
We stay here forever. I'm loving this moment.
재택근무 등의 개인 업무실이나 또는 취미방, 공부방으로 다양한 활용이 가능하겠습니다.
Here forever. I'm loving this moment.
기본 제공으로 설치된 붙박이장으로 사계절 옷이나 침구 등을 수납하기에 부족함이 없네요.
This moment, can we stay here together? If I could stop the time, don't you know that I would? 'Cause I'm just loving this moment. Can we stay?
해당 현장은 일반 아파트와는 달리 만 19세 이상이면 누구나 거주지역과는 상관없이 청약통장이 필요 없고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으며 자금조달 계획서 또한 필요 없다는 점과 선착순으로 원하시는 로얄층 호실을 선점할 수 있다는 장점마저 지니고 있는 브릴란테 덕수궁입니다.
You don't have to be afraid anymore. I know you haven't noticed. You know, you know.
욕실은 아파트에서나 볼 수 있을 법한 넓은 공간으로 샤워부스와 넓은 건식 세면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Tell me and I'll let you know how it feels when time goes slow.
지금까지 브릴란테 덕수궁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신중하게 판단하셔서 좋은 선택하시길 바라며 분양가와 조금 더 궁금한 부분에 대한 자세한 상담이나 문의는 위 대표번호를 통해 상담 받으시길 바랍니다.